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소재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 삼가동 임대아파트 설립준비위원회를 상대로 손해배상 등 청구의 소를 제기하여 승소 판결을 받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본 사건은 지난 6월에 접수하여 약 2개월 만에 무변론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번 무변론 판결은 피고 조합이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아 저희 주장이 그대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피고들은 민간 아파트 사업을 하고 있다고 조합원들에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의도로 답변서조차 제출하지 않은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승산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재판에도 응하지 않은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결국 손해배상 소송에서 패소하게 되면 원고들의 납입금에 대한 이자와 소송 비용도 부담해야 하는데 아무 대응도 하지 않은 것은 사업에 의지가 있는 단체인지 의문이 듭니다. 본 승소 사례를 통해 전국 민간임대 협동조합 가입으로 피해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피해 사실 인지에 대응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삼가동 임대아파트 설립준비위원회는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 민간임대아파트라는 아파트상으로 홍보하였는데 경기도 용인시 삼가동 285-54번지 1원을 사업지로 합니다. 이번 사건의 원고 의뢰인은 총 2명으로 23년 5월경 2%대 고정 저금리 혜택으로 월 50만원 월세를 산다라는 근거 없는 광고 내용을 믿고 홍보관에 방문하여 발기인으로 가입하셨습니다. 피고조합은 발기인 가입 계약을 체결할 당시 환불보장약정이 담은 확약서를 교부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원고들에게는 이 약정이 유효한 것처럼 원금 보장이 되는 사업인 것처럼 설명하였습니다. 피고조합의 사업장이 위치한 용인시에는 수차례 걸쳐 피고조합과 동일한 형태의 민간 임대 아파트 사업에 대한 가입 주의 당부를 하였고, 저희 의뢰인께서도 후에 용인시청에 문의 후 인허가도 제대로 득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시어 사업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각각 5천만 원, 6천만 원 분담금을 납입하신 뒤였기 때문에 피고조합은 환불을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소송을 통해 해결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판단하시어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피고조합이 발기인 모집을 위해 발급한 확약서는 발기인 및 조합원들의 총회 의결이 필요한 사항이며 사업구조상 이행이 불가능한 약정을 담은 것으로 사기와 다름없는 무효의 증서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확약서와 유사한 증서가 다수의 지역주택조합에서 사용된 안심보장증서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안심보장서를 발급한 조합을 상대로 대부분의 재판에서 이 증서에 무효이고 무효증서가 유효한 것처럼 조합원을 모집한 행위 자체를 기망행위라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즉 무변론 판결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재판에서 승소하였을 사건이라는 말씀입니다. 본 사건 삼가동 조합뿐만 아니라 여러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지에서 이와 같은 환불보장 약정이 담은 확약서 및 안심보장증서와 같은 사기 문서를 교부하고 있고, 사업 형태가 협동조합 기본법에 명시된 사업임에도 마치 기업형 민간임대주택처럼 설명하고 토지 확보 완료 및 사업 승인을 특하였다고 주장하는 것 또한 사실과 다른 경우 소송을 통해 계약을 취소하고 납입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에 가입하신 분들 중 조합과 직접 협상을 통해 해결하고자 환불을 요청할 경우 거절당하거나 과도한 위약금을 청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확약서를 거부하셨거나 사실과 다르게 토지 확보 100%, 사업 승인 완료라는 홍보 내용과 설명을 듣고 발기인으로 가입하셨다면 사기 피해를 입으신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즉, 피해 회복은 소송을 통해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피고조합을 상대로 한 남은 집행 과정도 신속하게 마무리 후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 삼가동 임대아파트 설립준비위원회 손해배상 소송 등 승소 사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전국 민간임대협동조합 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맡겨주시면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효과적이고 신속한 법률 서비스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